네, 오늘로 예정된 세월호 특별법의 국회 처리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정국이 얼어붙으면서 국회 올스톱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국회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준서 기자.
네, 국회 나와 있습니다.
네, 여야의 대치 갈수록 가팔라지는 것 같은 모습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여야 입장차가 좁혀질 여지는 많지 않아 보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기존 합의를 백지화하고 재협상을 추진하고 있지만 새누리당은 재협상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여야는 여기에다가 상대방을 향한 책임 떠넘기기 공방까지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야 원내대표가 밤늦게라도 추가로 접촉할 가능성은 있지만 설사 만난다 하더라도 극적인 해법을 찾기는 어렵지 않겠느냐는 관측이 많습니다. 새누리당은 오늘 세 시간가량 의원총회를 거쳐 합의 파기는 있을 수 없다는 입장을 최종 정리했습니다. 야당의 재협상 요구엔 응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히려 민생과 경제 살리기 카드를 앞세워 야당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집권 여당의 대승적인 양보를 거듭 촉구하고 있습니다. 쟁점은 특별검사 추천권을 어느 쪽이 갖느냐의 문제인데요. 새정치민주연합은 특검 추천권을 야당에게 주겠다고 발언했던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를 겨냥해 직접 책임지라며 해법 마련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네, 세월호특별법 처리가 불투명해지면 앞으로 국회 일정도 모두 흐트러지는 것 아닌가 걱정스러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세월호법 협상이 파행하면서 오늘 오후에 예정됐던 본회의는 일단 무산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향후 국회 일정이 모두 올스톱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올해부터는 국정감사를 두 차례 나눠 실시하기로 했는데 당장 일 차 국감이 이달 마지막 주에 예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회의에서 관련 법안이 처리되지 못했기 때문에 국감에 차질이 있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국감뿐만 아니라 유병언법으로 불리는 범죄수익 은닉 처벌법과 일명 김영란법인 부정청탁금지법, 그리고 정부조직법 개정안 등 세월호 후속조치 법안들이 일제히 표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박근혜 대통령과 여당이 경제를 위해 절실하다고 강조해온 이른바 경제활성화법의 처리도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처럼 세월호특별법 처리를 놓고 국회가 공전을 거듭하면서 수사 대상 현역 의원들의 신병 처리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네, 예정됐던 임시회마저 무산되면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과 상관없이 사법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장동우 기자입니다.
국회의원의 특권 가운데 하나인 불체포 특권. 국회의원은 헌법 사십사 조에 따라 현행범이 아닌 이상 회기 중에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할 수 없습니다. 철도 납품 비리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새누리당 조현룡 의원도 국회의 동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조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당초 오늘 본회의 보고가 예정됐으나 세월호 특별법을 둘러싼 여야 갈등으로 본회의 개최 자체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검찰 입장에서는 국회 파행이 오히려 수사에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임시국회 회기 종료는 오는 십구 일. 여야가 임시국회 연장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구월 정기국회까지 십이 일간의 회기 공백이 생깁니다. 이 기간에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이 사라지게 됩니다. 팔월 임시국회가 무산된다면 법원에서 구인장을 발부받아 조 의원을 영장실질심사 법정에 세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등으로 영장 청구가 임박한 새누리당 박상은 의원이나 입법 로비 의혹으로 수사를 받는 새정치민주연합 신계륜, 김재윤, 신학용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찰은 다만 여야가 회기만 연장한 뒤 계속 대립하면서 체포동의안을 처리하지 않을 수도 있어 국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장동우입니다.